여러분, 사람들이 슬퍼하고 괴로워하는 많은 부분은 과거의 슬픈 기억으로 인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거의 안 좋은 경험, 슬프고 눈물 나고 괴로웠던 기억들이 현재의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억을 잘 못하면은 참 인생이 참 슬퍼져요. 과거의 크고 작은 상처들이 현재의 나를 쫓아와서 괴롭히는 것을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선교지에서 이렇게 지내는데 자녀 때문에 많이 힘들고 마음이 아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녀가 선교지에서 어린 자녀가 친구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혼자 외롭게 지내요. 또 놀이터도 없어요. 그러니까 늘 혼자서 이렇게 뭐 장난감도 별로 없이 혼자 지내는 모습이 너무 애처롭고 너무 이렇게 가슴이 아프더래요. 근데 이 선교사님이 더 마음이 아팠던 게 뭐냐면은 그 어린아이의 자신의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어린 시절에 자기가 보이더래요. 자신도 어렸을 때 이렇게 홀로 지내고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외롭게 지냈대요. 그러니까 아이를 보면서 자기 모습이 보이더래요. 그래서 더 마음이 아팠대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의 그 기억이 현재까지 쫓아와서 지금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저희 설교를 듣고 간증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목사님 설교를 듣고 제 상처가 많이 치유됐습니다. 그러니까 목사 말씀을 듣고 과거의 나를 떠올리면서 예수님과 함께 과거의 나를 찾아갔대요. 그래서 홀로 이렇게 예전에는 홀로 외롭게 지내는 자기를 떠올릴 때마다, 어린 시절에 자기를 떠올릴 때마다 괴로웠는데 예수님과 함께 어린 시절에 자기를 찾아가서 홀로 있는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기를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린 시절에 자기를 떠올릴 때마다 넌 혼자가 아니었어. 그래, 나는 혼자가 아니었어. 예수님이 그때에 나와 함께 하셨어. 나 외롭지 않았어. 예수님이 함께 하신 거야. 이렇게 말씀을 듣고 적용을 하면서부터 상처가 하나씩 둘씩 치유가 되고 마음이 굉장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넘치게 되었다고 간증한 걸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져주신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과거에 상처 입은 나를 안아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과거의 기억 속으로 우리도 함께 갑시다. 그래서 과거에 내가 여러 가지 일들로 힘들고 괴롭고 눈물 났던 나의 모습을 떠올릴 때마다, 그래, 너는 그때 혼자가 아니었어. 예수님이 너와 함께 하셨어. 예수님이 너를 붙잡고 계셨어. 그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 순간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아플 때 주님 같이 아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과거 속에 힘들고 괴로워했던 여러분 자신을 홀로 두지 마세요. 그 기억 속에 여러분 갇히지 마세요. 예수님과 함께 모든 기억을 끄집어냅시다. 그 예수님과 함께 그 기억 속에 나를 바라보고 어린 시절의 나, 상처 입었던 나를 우리가 안아줍시다. 예수님과 함께 같이 안아주는 거예요. 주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사람들이 슬픈 것은 과거의 기억이 슬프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슬퍼하는 것은 과거에 상처받은 나, 힘들고 고통받은 나를 현재로까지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억 속에 과거의 나를 어루만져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과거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서 외롭고 고통받고 상처 입은 나를 예수님과 함께 어루만지며 치유해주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치유에 있어서 오늘 요셉의 모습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셉은 형들에게 얼마나 많이 상처받았어요. 형들이 막 구덩이 파고 요셉을 집어넣고 또 애굽의 노예로 팔아 넘기고 또 누명 쓰고 감옥에 가고, 여러분, 가족한테 형제들한테 이렇게 버림받는다는 것은요 굉장히 속상한 일이에요. 아픈 일입니다. 아무리 요셉이 믿음이 많이 좋다 하더라도 마음 아픕니다. 눈물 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니까 어려운 일 당해도 눈물도 없고 상처도 안 받고 그런 거 아니에요. 다 아파요. 괴로워요. 다만 그것을 극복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그게 다를 뿐인 것이지 여전히 아픈 거예요. 왜? 여러분 보세요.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을 때 그 장면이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형들이 얼마나, 얼마나 잔인했는지 아세요? 요셉을 구덩이 파서 던져놓고요, 요셉이 막 살려달라고 빌었어요. 근데 형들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도시락 까먹었어요. 예? 구해주지 않고 위에서 도시락 까먹었습니다. 얼마나 잔인한 거예요, 여러분. 동생은 울고 불면서 살려달라 애원하는데 형들은 들은 척 만 척하고 도시락 까먹고 돈 은 20에 그냥 요셉을 동생을 팔아 넘겼으니 이게 얼마나 잔인한 행동입니까?
그 장면이 떠오를 때마다 요셉이 막 치가 떨리지 않겠어요? 막 상처가 막 쓰라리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형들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애굽에 팔아넘기고 살려달라고 하는 나를 이렇게 외면할 수가 있지? 얼마나 눈물 나고 괴롭고 상처가 깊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이 그 아픔과 상처를 어떻게 극복했냐면요, 오늘 잘 보세요. 이 오늘 본문 말씀에 당신들이 나를 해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이리로 보낸 거는 당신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애굽에 보낸 겁니다. 나를 바로의 아버지로 삼고 그 바로의 온 집의 주로 삼으시려고, 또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시려고, 또 창세기 50장에 보면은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은 그런 형들의 모습이 떠올리고 막 괴로울 때마다 형들을 묵상한 게 아니라, 아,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 하나님이 나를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려는 거예요. 많은 생명들을 살리시려는 거야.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시려는 거야. 하나님의 사명의 관점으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어난 모든 아픔과 고통과 눈물을요, 하나님의 사명의 관점으로 바라보자면은 상처가 그대로 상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어떤 아픔과 상처에도 고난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곳을 모든 고난을 통하여 많은 생명들을 살리시려는, 내가 모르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과거의 슬픈 일이 그냥 슬픈 일일 뿐이에요. 과거의 상처가 상처일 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바라보면 안 돼요. 요셉처럼 바라봐야 돼요. 요셉처럼 말해야 돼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 내가 모르지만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역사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받아야 돼요. 그래야 상처가 상처가 되지 않아요. 그래야 눈물이 눈물이 되지 않아요. 안 그런 사람은 자꾸 자기 연민에 빠져요. 그게 떠오를 때마다 내 인생은 왜 이래? 아, 난 슬퍼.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았어야만 됐지? 나는 왜 이렇게 아프게 살았어야만 됐지? 왜 나는 이렇게 눈물나게 살았으면 됐지? 자기 연민에 빠지게 돼요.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사탄의 덫에 걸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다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냥 자기만 보는 거예요. 자기 상처만 중요한 거예요. 자기 아픔만 중요한 거예요. 자기 눈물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못 보는 거예요. 생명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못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의 슬픈 기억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처럼 여러분들의 아픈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예수님과 함께 그 기억 속으로 들어가세요. 예수님과 함께 해석을 하세요. 예수님과 함께 그 기억들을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우리를 괴롭히지 못해요. 안 그러면은 계속 그 과거의 기억들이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우리 아픈 마음을 찌르고 눈물 나게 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게 하고 그 과거에서 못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님과 함께 바라봅시다. 여러분, 오프라 윈프리 알잖아요. 이 사람이 어렸을 때 성폭행 당하고 그 어린 나이에 애를 낳아 출산을 했어요. 또 그 애가 얼마 안 또 애기가 또 죽었어요. 그러니까 마약 중독에 빠지고 인생을 자포자기해서 살을 완전히 이렇게 찌고 인생이 완전히 정말 바닥을 치게 됐어요. 근데 그 오프라 윈프리가 어떻게 그 모든 것을 벗어난지 아세요? 감사일기를 썼대요. 지난 과거가 얼마나 슬프고 눈물 납니까, 여러분? 왜 나는 이렇게 성폭행 당해야 돼? 나는 왜 아기가 낳자마자 죽어야 돼? 나 내 인생은 왜 이런 거야? 이렇게 한탄을 하면은 그 슬픔에서 못 벗어났는데 감사일기를 쓴 거예요. 하루 5가지 이상 감사일기를 쓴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아픔이 아니라 사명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가 이것이 사명이라는 자서전에서 4가지 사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남보다 더 가졌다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둘째, 남보다 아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명이다. 셋째, 남보다 설레는 꿈이 있다면 그것은 망상이 아니라 사명이다. 넷째, 남보다 부담되는 어떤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사명이다. 아픔도 축복도 부담도 어떤 것도 하나님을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를 하나님의 꿈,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으로 받아들이자 그 상처가 치유가 되고 벗어나서 세계적인 영향력 끼치는 토크쇼 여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과거의 아픈 기억이 자신을 괴롭히지 못하게 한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가? 감사합니다. 감사는 받아들이는 거예요. 수용하는 거예요. 그것이 내게 축복이다. 그것이 내게 사명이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역전하시는 은혜가 있다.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다 감사로 받아들인 사람은 어떤 아픔도 괴로움과 눈물도 축복이 되고 사명이 되고 기적이 된 겁니다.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고 상대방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기 때문에 계속 상처만 깊어지는 거예요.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요셉은 누구 때문에, 형들 때문에 내가 계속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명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그 상처를 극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픈 기억들이 여러분들을 괴롭힐 때마다, 순간순간마다 과거의 안 좋은 그런 감정들이 우리를 공격해 올 때마다 예수님과 함께 바라보며 감사합시다. 우리 기억 속에서 고통당하는 내가 치유가 되고, 그리고 그 기억이 치유가 됨을 통해 내 현재의 내가 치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기적이 될 것입니다. 많은 생명을 살리는 상처의 기적이 될 것이고 우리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오늘 이 밤에 과거에 상처 입은 나에게 찾아갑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나를 위로하고 어루만지며 치유합시다. 우리 모두가 상처 입은 치유자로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 주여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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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아버지가 과거에 상처 입은 나를 찾아가게 하셔서 아버지 과거에 상처 입은 나를 어루만지게 하시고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끌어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아버지, 여 우리 아버지, 여 우리 아버지, 여 우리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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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여요요요, 여우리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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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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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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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요셉처럼 우리에게 했던 어떤 슬픔과 아픔과 고통의 세월도 그 기억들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사. 주님과 함께 해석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그 과거의 고통과 상처받은 나를 가서 끌어안아주며 치유해주며 어루만져 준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고 수많은 생명들을 구원하는 빛나는 보석 같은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와 이민절반 가운데 별내 땅과 영혼들과 전세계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